네, 안녕하세요. 잇뀨TV입니다. 오늘은 팀 리뷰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에 팀 리뷰를 할 그 구단은 바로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팀 리뷰에 앞서서 저희 구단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에 앞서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팀은 맨체스터 시티라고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도 전술은 4-2-2-1-1 전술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 전술을 참고하실 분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맞춘 팀에서 제일 앞쪽에 있는 스트라이커는 바로 에딘 제코인데요. 이번에 홀란도 맨시티로 온다고 했는데 아직 홀란이 팀 버프를 받지 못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에딘 제코를 제일 앞선에 끼우게 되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는 케빈 더브라이너고요. 이 선수 같은 경우는 22 TOTY를 쓰고 있기 때문에 두말할 것 없이 좋아 보입니다. 양윙에는 잭 그릴리시랑 필포든을 사용을 하였고 이 선수들도 다 22 TOTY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제 3선 라인에 가면은 프랑크 램파드랑 로드리가 있는데요. 프랑크 램파드를 제가 캡 시즌을 달고 싶었지만 저의 자금 상황이 많이 좋지 않아서 일단은 EBS 램파드까지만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 오른쪽은 로드리 21 챔스 시즌, 이번에 또 능력치가 많이 향상이 됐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서 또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는 양쪽 윙에 TC 맨디 8카랑 지금 주앙 칸셀로 COC 시즌 5카를 사용을 하였는데 현재 칸셀로 같은 경우는 18S 8카를 먼저 올려놨거든요. 이게 구매가 되면은 또 바꿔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종 수비수 같은 경우에는 디아스랑 워커가 있는데 디아스가 이제 20 챔스 같은 경우 현재 가장 가성비 있는 시즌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였고 20 챔스 같은 경우에는 급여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앞쪽에 많은 급여를 투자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맨시티의 키퍼가 가장 많이 약점이라고 불리우는데 에데르송을 사용하지 않고 19챔스 스콧 카슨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스콧 카슨 같은 경우에도 매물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구하는데 좀 오래 걸렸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결국 구할 수 있게 돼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맨체스터 시티 출정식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케빈 더브라위너, 에딘 제코, 두 날카로운 공격수죠. 보스니아 폭격기 에딘 제코입니다.
네, 뭐 연계 능력, 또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
오야, 이걸 자세를 잡고 찬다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공간을 빠르고 또 슈팅력이 뛰어난 특유의 선수겠고요.
로드리가 터치합니다. 자, 에딘 제코 폭발의 패스였지만 막히고 맙니다.
와,
제코 밴디 좋습니다.
그릴리시 슛이 왜 너무 약하네?
제코인데요.
어야! 야, 드리블 왜 이러냐?
램파드인데요. 관여하는 필포든 제코.
필포든 잘 버텨주네.
자, 어디서 자, 전개해야죠. 더브라이너.
그래도 애들이 공 잘 지키거든요.
제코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필포든이 그래도 은근 1인분 밥값 해주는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램파드가 진짜 많이 뛰어주거든요. 램파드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에딘 제코 좋은 선택입니다. 잡아놓고 슛!
에딘 제코의 슛.
알렉스 산드로 공 잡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수비수 따돌립니다.
수비는 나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느 쪽일까요?
수비는 나름 단단하고. 아이, 까비.
아주 좋았네요. 곳을 찾는 더브라이너. 케빈 더브라이너. 자, 오늘은 왼발 바로 왼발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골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자, 중앙에 좋은 기회인데요. 열렸죠? 슛!
아이구야.
좋습니다.
볼 회전시키는 알렉스 산드로.
저게?
돌파합니다.
이걸 또 생각보다 몸으로 좀 잘 막아내긴 한데
헌신적인 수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리드를 잡고 있는 홈팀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게 선수들이 더 큰 함성을 보내. 자,
야, 이거 들어갈 것 같았는데.
필요도 분명 존재하죠.
좋은 타이밍 태클. 자, 어디서 칸셀루예요. 자, 톱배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뭔데 이거?
잘 끊었고요. 태클 좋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케빈 더브라위너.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와.
자, 램파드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공 넘겨받는 더브라이너. 더브라이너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맨체스터 시티 팀 리뷰를 마쳐보았고요. 구단에 꼭 필요한 선수들을 제가 확인해 본다면은 이런 선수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 뿐만 아니라 팀의 전체적인 가치를 매긴다면은 이 정도 수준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팀 리뷰 맨체스터 시티 리뷰를 마쳐보았고요. 혹시나 본인의 팀을 리뷰 한번 맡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아래 댓글이나 혹은 오픈톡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